손수조의 여담. 공천은 대통령이 주는 거야? 당대표가 주는 거야? 요즘 여당 공천 때문에 시끌시끌하던데 진짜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개입한 거야? 여당 공천에 대통령실이 개입을 안 했을 리가 있겠어? 대통령이든 당대표든 공천에 무조건 사적인 개입을 했다고 봐, 나는. 완전 무결한 공정한 공천이 있었던 적이 있나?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번이든 저번이든 수십 년 전이든 어차피 다 그렇게 권력자의 입김으로 공천하면서 뭐 그렇게 특별히 잘못한 일인 것처럼 지금 부풀려지는지 오히려 우스워. 그 증거가 녹취나 텔레그램 내용으로 세상 밖에 나왔다는 것으로 이 논란이 불지펴졌는데 그 증거라는 것 또한 내 생각엔 김건희 여사가 개입했을 거야 뭐 이런 수준이지 아무 직접 드러난 것도 없어. 그 결과로 누군가가 공천을 받아서 지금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 누구지? 드러난 건 없어. 밝히기가 쉽지 않은 거지. 민주당도 이재명 측근들 다 공천되고 비명계는 횡사했잖아. 하지만 그게 법적인 문제가 되거나 뚜렷하게 밝혀지지 않잖아? 겉으로는 다들 번지르르하게 시스템 공천이니 공정한 공천이니 하지만 난 이 바닥에서 네 번 공천 심사 받으면서 시스템으로 제대로 평가받은 적 단 한 번도 없다. 이천십이 년 총선, 이천십육 년 총선 두 번 다 친박으로 단독 공천 받았고 이천이십사 공천, 이천이십사 비례 모두 비윤 비한으로 컷오프 당했어. 경선을 했다거나 내 점수표를 받아봤다거나 한 일은 없어. 오히려 누군가가 중진 뭐 누구누구한테 사전에 비례대표 합격 전화를 받았다거나 지역구 여론조사에서 내가 이겼다거나 하는 그런 자료는 보거나 직접 들은 적은 있지. 여기 바닥이 원래 그래. 내 편이면 올려보내고 남 편이면 잘라내고 이유나 명분은 무엇이든 갖다 붙이기 나름이지 뭐. 그러니 억울하게 공천 탈락한 분들도 이번에 삭발하고 분신 사태 일으키고 그런 거잖아. 나 안 그랬겠어? 지금도 다 못할 말들이 한 보따리는 되지. 속이 뒤집어지지. 정말로 그때 한 두 달은 위경련을 했던 것 같아.
그 공천 국면에서 윤한 갈등이 정점을 찍었다는데? 공천 핵심이지. 여의도에서 기웃거리는 정치인들 전부 공천 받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공천 국면이 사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데 오직 그것만을 위해서 매진하지. 권력자들이 권력을 잡는 이유도 파라리 공천 때문이라 봐도 무방하지. 그 공천권, 대통령실은 자기 것이라 생각하지? 한동훈 대표도 자기 것이라 생각하지. 처음에는 대통령실이랑 한동훈 대표가 한통속일 거라 봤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지. 대통령실도 당황했고. 장예찬 도태우 공천 취소, 비례대표 순번 발표 하루 전에 다 뒤집혔던 사건. 그 갈등이 표면화된 거지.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밥그릇을 한동훈 대표가 빼앗은 거지. 의정 갈등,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그 모든 건에서도 의견이 갈리지만 공천권이라는 건 정말 핵심적이고 치명적인 문제지. 이런 것들을 다 내가 입증할 수 있냐고? 아니, 물론 안 되지. 그냥 내가 십여 년간 보고 들은 뭐 공천 관련 여담이다 이거지. 국민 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일이 사실 국민 손을 떠난 일이었어. 후보 자체를 이미 걸러서 중앙당에서 내는데 우리는 그냥 그 결정을 그대로 따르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 나는 사실 무조건 한쪽 당만 찍거든? 그런데 후보는 늘 정해져 있으니까 그 사람 싫어도 어쩔 수 없지. 맞아. 물론 경선을 하는 것도 많지만 경선 자체가 이미 현역과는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의미는 없어. 형식만 갖춘 것뿐이야. 우리나라가 중앙당, 중앙당 체제라서 대통령실이나 당 대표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거야. 미국은 중앙당이라는 게 없어. 모든 권력은 그 지역으로, 지역민에게 가는 거지. 중앙 컨트롤 방식이 아니야. 우리나라는 중앙당에서 공천만 받으면 망고땡이라는 인식이 있으니까. 특히 한쪽 당에 표를 몰아주는 예를 들면 국민의힘의 대구 경북이라든지 민주당의 호남 전라 쪽은 후보자들이 중앙당만 바라보고 있지. 중앙당이라는 게 없어져야 돼. 당 대표와 최고위원이 굳이 하는 일이 자극적인 선동으로 정쟁하는 것 말고 뭐 어떤 정책적인 그런 국가적인 이론을 하나? 오히려 불필요한 갈등만 불거지지. 원내 중심으로 정책 위주의 컨트롤 타워만 있으면 된다고 나는 생각해. 대통령제도 바뀌어야지. 오 년 단임제 현재 한국의 대통령제는 너무 제왕적 권력 집중화가 심각한 것 같아. 맞아. 대통령은 외교만 신경 쓰고 총리를 내세워서 내각제로 가는 게 좋다고 봐. 대통령실이 내치에 너무 정쟁 중심에 있어서 국가적 손실이라고 생각해. 그 모든 국내 정치 이슈 한가운데 대통령실이 있어 지금. 그러다 보니 정책적으로 외교적으로 풀어야 될 모든 일이 다 정쟁화되고 반대를 위한 반대 속에서 대한민국이 한 발짝도 앞으로 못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개헌에 대한 이야기는 매 정권마다 나오지만 쉽지 않은 주제인 것 같아. 현재 정권부터 굳이 적용하지 않아도 좋으니 시행은 뒤로 미루더라도 개헌 논의를 여야가 본격적으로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해. 영부인의 공천 개입 의혹이 온 나라 뉴스로 뒤덮이고 대통령과 당대표 불화가 국민의 걱정거리가 되는 지경이 됐어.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지. 이 모든 것이 권력의 집중화 때문이야. 중앙당을 폭파시키고 대통령제를 내각제로 바꿔서 권력을 분산시켜야 돼. 너무 과격한가?